자, 이번 편은 어, 또 계속됩니다. 음, 지금 뭐 샌드페이퍼로 이렇게 밑작업을 하고 있죠. 실제감을 내려면은 정말 많은 도구와 많은 상상력을 요구하게 됩니다. 내가 어, 저기에서 지금 뭔가를 긁고 하는 것, 저런 것은 지금까지 해온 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외워서 하는 게 아니라 어, 필요에 따라서 지금 내가 그리는 대상이 뭘 그리느냐를 느껴가면서 형태를 보는 게 아니라 숲을 보는 거예요. 물론 형태도 그 중에 하나지만 숲에 어느 게 돌출돼 있고 어느 게 들어가 있고 어느 게 어둡고 어느 게 눈부시고 이런 것들을 상상하면서 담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지 하나가 틱 앞으로 튕겨져 나올 것 같은 것도 상상하고, 무수히 모여서 뭉치처럼 쭉 빠져 있는 것도 상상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재료로 그것을 상상한 것들을 담기 위해서 하나하나 밑작업을, 그러니까 이미 밑작업이 다 끝나면은 굳이 묘사하지 않아도 이미 공간은 다 나오는 겁니다. 음, 제 후학들이나 뭐 대학 후배들이나 제가 아무래도 유화를 많이 예전부터 해왔기 때문에 이렇게 와서 구경도 하고 보는 사람들의 공통적으로 하는 얘기들이 있어요. 어, 너무 어렵다. 내지는 이걸 얘기를 들어도 감으로는 이해할 수 있는데 그림을 그린다면은 더 어려워할 것이다. 뭐 이런 얘기들 많이 하는데 그림은 그렇지 않습니다. 베끼는 게 더 피곤한 문제고 재미도 없는 일이에요. 그림을 베끼면요, 평생 피곤해요. 귀찮고 오로지 하나만 빠져야 되니까 단순 노동을 하는 거예요. 그림은 단순 노동하지 않아요. 그림은 즐겨야 돼요. 내가 담은 것들을 힘있게 또 즐겁게 경쾌하게 신나게 그리는 거예요. 신바람. 에, 왜 그 라이브 가수들이 신바람 나게 그 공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죠? 그런 거랑 비슷해요. 그 흥을 담는 거예요. 흥이 나지 않을 때는요, 저는 그림 별로 안 그립니다. 뭔가 화폭에 담을 흥이 올라올 때 그림을 그려요. 그러면은 그게 더 잘 돼요. 에, 저는 사실 젊었을 때 음악을 좀 했었는데, 예, 공연 아닌 공연 비슷한 것도 조금 해봤어요. 근데 예, 이렇게 혼자 골방에서 이렇게 노래를 하면요, 어, 잘 안 됩니다. 근데 관중들이 있고 같이 이렇게 감정을 서로 나눌 수 있는, 교감할 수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있고 소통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더, 어, 뭔가 동기부여가 돼요. 내가 어떠한 보이스로 어떠한 느낌으로 해야지 하는 것들이 노래를 하면서도 점점 빠져들어가요. 그런 것처럼 이 그림이 그렇습니다. 그림은 나와 저 그리는 대상하고의 교감이에요. 뭐 살아있는 건 아니지만 내가 봤던 추억, 어? 그런 기억을 통해서 상상하고 그것을 담는 것. 참 그것만큼, 어, 재미난 일이 없어요. 저는 아마 그림을 안 그렸다면 도저히 뭐, 뭐 할 게 없는 사람이었어요. 그림을 그리기 때문에 저는 지금 살아있다고 이런 생각할 정도로 그림이 전부였어요. 제가 이건 태어나기를 그렇게 태어난 것 같은데 부모님 돌아가셨지만, 예, 부모님들이 늘 제가, 예, 그림을 시작한 나이가 세 살 때부터 뭔가를 엎드려서 끄적대는 거. 그 부모님들이 신기해서 계속 종이를 대줘서 나중에는 그 집안에 다락방에 종이가 하나 가득일 정도로 그림을 어려서 그렸다고 했는데, 저는 뭐 기억나진 않지만 어렴풋이 기억나는 거는 제가 초등학교 시절에도 체육 시간에 에, 그림 그리기를 너무 좋아하고 학교 일들을 많이 했어요. 환경미화나 이런 것도. 그래서 서-, 선생님들이, 담임 선생님들이 에, 계단에 앉혀서 그림을 그리게 했어요. 저는 어려서 거의 자폐아였어요. 아, 꼬마였을 때 하루 종일 말 안 하고 그림만 그리는 아이였어요. 에, 진짜 싫증내거나 뭐 이런 게 없었어요. 그러니까 너무 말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좀 이상하게 보는 사람들도 있었죠. 근데 그렇게 그림 그리기를 좋아했습니다. 예, 뭐 지금은 그렇지 않지만, 음, 제 친형이 그렇게 많이 얘기했죠. 너는 어려서 좀 자폐아 같았다. 앉은 자리에서 땅에 앉혀놓으면 땅에서 하루 종일 땅바닥에다가 낙서를 했어요. 그 낙서는 그림이에요. 제가 만화 가게 가서 만화책을 보면은 그 내용에 관심이 없어요. 그림만 봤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laughs> 극단적으로 이렇게 그림 쪽으로 가 있었죠. 제 유치원 시절도 생각나네요. 유치원 시절에도 교회 유치원이었는데 친구들은 만나면 대화하고 뛰어놀기 바쁜데 저는 가자마자 엎드려서 그림 그렸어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혼자만 그림을 그리니까 아이들은 뭐 구경하죠. 근데 저를 <laughs> 조금 이상하게 봤겠죠. 지금은 뭐 평범한 사람이지만 그림을 정말로 좋아했어요. 저는 베끼는 것도 정말 잘했어요. 제가 어렸을 때 중학교 때 이미 펜이나 <clears throat> 연필 같은 걸로 베끼면은 영화 배우나 뭐 이런 사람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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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꼼꼼하게 눈 튀어나게 그렸어요. 근데 지금 생각하면은 되게 우스꽝스럽죠. 그 별로 의미가 없는 그림들인데 사람들 그걸 잘 그렸다고 그래요. 근데 에, 만약에 우리나라에 좋은 갤러리가 있고 그런 좋은 작품들이 이런 저같이 어린 나이 때에 그런 좋은 명화들을 볼, 보면서 큰다면은 엄청나게 이게 큰 반향을 일으킬 수 있는데, 그런 동기부여를 줄 수 있는 그런 좋은 작품들이 우리나라에는 없어요. 예, 아쉽죠. 더군다나 저는 이게 교육 교편에서 조금 이 실기를 가르쳐준, 제가 예고에 오래 있었는데, 예, 아이들을 보면은 참 안타까울 때가 참 많습니다. 전부 다 이, 이, <laughs> 우리나라 교육이 그래요. 베끼는 거 외에는 없어요. 학원이 더 앞장서 있어요. 예, 큰일입니다. 대학에서 이 베끼는 시험을 보지 말아야 돼요. 그리고 회화 재료로 시험 봐야 됩니다. 연필이라는 재료는 정말 미술대학에서 일 초도 안 만지는 재료예요. 목탄과 유화로 시험 봐야 됩니다. 대학 가면 다 이걸로만 그림을 그려요. 순수 미술은. 또 세계적으로 유명한 갤러리에서 전부 유화 전시예요. 프로기 때문에. 그리고 유화 물감을 예나 지금이나 어떻게 할 수 없어요. 이거가 전부예요. 피아노를 없애고 올겐으로 다 연주할 수 없는 거예요. 피아노가 기본이듯이 미술 이 파인아트에서는 유화가 기본입니다. 자, 지금 뭐 대지와 아, 지금 풍경 한번 보세요. 응? 꽤 많이 진행됐죠? 그리지 않았는데 이미 대지가 나오고 있어요. 그죠? 산등성이도 보이고. 자, 이 구조체가 나오고 있어요. 그죠? 아, 이것이 윗면으로 잡히느냐, 또 앞면으로 잡히느냐, 빛이 어디로 올 것이냐, 계속 머리에 담고 있는 것입니다. 한번 계속 진, 진행 과정을 보시면은 어, 좀 이, 이상하실 거예요. 형태만 그려오던 사람들 눈에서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될 거예요. 하지만은 이것이 정법입니다. 아, 많은 화가들이 그린 거를 반드시 예, 한번 보세요. 존경스러운 다빈치, 렘브란트, 루벤스, 그 대단한 화가들의 그림을, 초벌 그림, 예? 예, 그 사람들이 스케치하던 이런 그림들을 이렇게 보시면 어? 정말 그렇네? 형태 베끼는 게 아니네? 하고 깜짝 놀라실 겁니다. 다음 편에 계속되겠습니다.